반갑습니다 쩔팀입니다 노를 한번 잡아볼게요 잡았다 <laughs> 부드러울 것 같은데 좀 거칩니다 거칠고 이거는 녹용인데 떨어져야 녹용이죠 뿌리입니다 떨어지면 녹각이죠 아 떨어지면 녹각이래요 잘라야 녹용이죠 잘라야 녹용이래요 아 그렇네요 살짝 말랑말랑한 느낌이 있네요 살짝. 어떻게 이렇게 순할까요? 헉, 어, 잔다. 헉. 애긴가? 뿔라면은 애기라고 하기는 그런 거죠. 좀 어린 개체라고. 오, 어, 사람으로 치면은 청소년기에요. 자, 노루는 어. 반추동물이고요. 위가 4개입니다. 이제 대세임질도 하시는데, 아직은 아니래요. 방금, 어, 한다, 한다, 대세김제. 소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녹용으로 문을 열라고 하고 계십니다. 들어가요? 네. 이렇게 먹고 가는 거예요? 네. 먹고 가기도 하고, 또 사기도 하고. 음. 자, 목도회 해 보시면은 이렇게 짧은 게 여름 털이고요. 아, 여름 털. 이게 겨울 털이에요. 이 노루 궁뎅이가 되게 보들보들 할것 같은데, 굉장히 까칠까칠합니다. <laughs> 어이 살은, 살은, 살은 되게 말캉말캉하게 부드럽네요. 털은 좀 까칠한데. 이런 식으로 털이 많이 빠지면은, 이런 거를 쥐나 아니면 새들이 주워다가 등지기... 아~~ 너무 귀 계속 나오는 거 아니? 어, 시원해? 모루가 이 앞니가 위쪽에는 없고 아래쪽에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아래 아래 닙 이빨로 이렇게 뜯어 먹는 거고요. 어, 보소, 보소. 딱 거기 한번더 만져 보시지 않아요? 그니까 <laughs> 만져보고 싶어져. 이노으로는 수컷입니다. 어, 너무, 와, 이렇게 하니까 되게 말캉말캉하다. 얘가 이제 방문객이 오면은 손님 맞이를 한다고 해요. 보겠습니다. 간다, 간다. <laughs> 손님 맛이 약간 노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혼자서 해설 요청하셔야지 제가 할게요.